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조금 많이 조정이 와 주었죠. 이게 저번 주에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이 발표가 있고 나서 나스닥 지수가 크게 조정이 나오면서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도 역시 코스피 코스닥 외인이 조금 매도세가 크게 나오면서 눌려주었죠. 그래서 어, 개별 종목 같은 경우는 크게 하락하는 종목도 나오고 어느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방어도 어느 정도 성공을 하면서 오늘 마감을 해주었는데, 자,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로 엄청나게 크게 상승했다가 십일만 사천 원 찍고 지금 크게 조정이 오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라인에서 반등을 시작을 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기관이랑 외국인이 스-, 슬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들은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지금 중요한 라인에서 기관이랑 외국인이 슬슬 들어오고 있어서, 어, 오늘 가격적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하셔야지만 손실 안 보시고 잘 마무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 첫 번째, 자, 카카오페이 <clears throat> 차트 분석 한번 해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아직까지 타점이 없다고 하면은 신규 타점 어디, 어디로 잡을지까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지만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매우 힘이 되니까 단 이 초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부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먼저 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뭐냐면은 주식특강 자료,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들 받아가 보신 다음에 이걸 참고하신 다음에 매매도 혼자서 잘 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영상 우연히 제 영상을 클릭하셔서 처음 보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아직 신청을 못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특강 자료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제가 영상 끝에도 자세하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무조건 신청을 하셔서 받아가 보신 다음에 내가 여태까지 주식 매매함에 있어서 타점만 잡으면은 떨어진다, 대응 방법 모른다 라고 하면은 반드시 읽으셔야 합니다. 요즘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를 어느 정도 보실 줄 아셔야지만 어디 가서 주식한다는 소리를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 특강 자료 이십만 원 상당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나눠드릴 때 꼭 받아가 보시고 보셔가지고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어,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이거 안 받아가 보신 분들, 못 받아가 보신 분들 다 소진이 되기 전에 꼭 받아가 보셔서 이번에 좀 안전하게 매매하시는 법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불법 방지를 위해서 유에스비를 삼백 개 정도 사놨어요. 근데 이 삼백 개 유에스비가 다 소진되면은 무료로 받아가 보시고 싶어도 받아가 보질 못하겠죠. 그래서 이게 다 소진되기 전에 빨리 문자 서적 보내셔서 이걸부터 신청하셔서 꼭 매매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지금 카카오페이 어떻게 좀 흘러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전의 차트를 한번 보면요, 일단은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악질 중에 악질, 좀, 어, 이런 말하기 좀 뭐하지만 반등도 한 번도 없이 계속해서 빠지다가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이제 스테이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로 갑자기 이평선 모두 다 돌파하면서 한번 크게 올라 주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셔야 될 것이 이 지금 검정색 선이 장기 이동평균선 이백일선인데 한 번도 돌파를 못하다가 여기서도 돌파했다 꺾였죠. 돌파 못하다가 결국 이격 좁아지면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미리 상승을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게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했고, 그리고 이평선, 주요 이평선 이격이 점점점 점점점 좁아지면서 계속해서 응축이 되었던 점 도 지금 아셔야 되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요, 상승 나와 주었다가 이만 지금 한 구천 원대에서 십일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거의 꽂았죠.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됐냐, 조정폭이 이런 식으로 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을 한 번도 터치를 안 하다가 터치하고 빠지고, 그리고 복귀하다 하는 척하고 빠지고 하다가 지금 지지선이 강력하게 형성이 되었어요. 자, 어디냐면은, 자, 이렇게 추세선을 연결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어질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이어지면은 이것도 빨간색 선으로 바꾸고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라인 일봉 기준에서 이십일선 테스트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저점 계속해서 높아졌죠. 자, 그리고 이십일선 돌파 실패, 돌파, 그리고 안착 시도를 하면서 오늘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저항대를 돌파하면은 ascending triangle 형성하고 돌파까지 나올 경우에는 거래량이 한 번 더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어디를 돌파를 해줘야 되냐? 자, 육만 팔천칠백 원.
육만 팔천칠백 원대 돌파를 우선 해줘야지만 이 이십일선에서 이평선 이격을 넓히면서 상승이 쭉 나와줄 수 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타점 없으신 분들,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이런 무빙만 아니면은 횡보가 또 나와줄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씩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보시면은 엄청나죠. 여기서 고점 찍고 나서 떨어지다가 이런 식의 지금 하방 채널 형성 후 이제 막 돌파가 나온 라인인데, 어, 이 추세가 꺾이지 않으려면은 당분간 여기 상단에서 가격이 밀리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주봉 이렇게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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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윗꼬리가 달리는 무빙이 나와서 지금 밀렸죠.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이 추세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서 횡보만 조금 해줘도 상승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차트적으로는 매우 좋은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날봉 기준으로 한번 들어, 들어와 보시면은 가격 조정폭이 생각보다 좀 컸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상승 나왔을 때 거의 다이렉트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폭, 가격 조정폭이 어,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지금 여기서 횡보 중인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건 전자서적 주식 특강 자료에도 기입을 해드렸는데, 자, 상승했죠. 알에스아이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게 아니고 꺾였어요. 여기서 윗꼬리 달릴 때 이렇게 이런 라인은 매집을 하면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겠지 하고 사신 분들, 이런 라인은 진입을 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인에서 만약에 진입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반성을 하셔야 돼요. 반성. 오케이. 그래서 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내일 장 시작하기 전부터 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소식이 또 있습니다. 이따 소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보고 사인을 드릴 거예요. 만약에 물려 계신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잘 빠져나오시거나 아니면 수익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운영해드릴 때 미리미리 입장하셔가지고 어, 개별 종목, 다른 종목이 있으신 경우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는 어떻게 대응해드리고 오늘 관심조가 도대체 뭔지 이것까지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올라왔을 때 크게 수익 보시고 다음 장 또 기약을 하셔야 되잖아요. 가만히 물려 계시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이게 대응이 될 수 있는 장이 아닙니다. 요즘 장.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으로 대응하시면서 수익도 같이 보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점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아직 입장하시, 입장 안 하신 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꼭 들어오셔서 이번에 같이 잘 물리신 분들, 그리고 아직 타점 없으신 분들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오늘 나온 소식인데 네 시 십삼 분에 나온 소식입니다. 카카오페이 부사장 카톡 지갑 연동 스테이블 코인 확산 최적. 자, 오늘 국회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발이, 어, 발행 준비를 하고 있는 듯 보이는데, 어, 지금 카카오페이 그리고 다른 은행들도 계속해서 지금 준비 본격화를 한다는 소식이 계속 연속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자, 박정우 카카오페이 서비스 총괄 부사장은 십팔 일 국회 출격 임박 원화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원화 시대 개막 토론회에서 카카오페이는 간편 결제, 송금 투자, 보험 대출 등 생활 밀착형 금융 생태계를 구축했다며, 자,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을 결합하는 이제 효율성과 동시에 확보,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면은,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와서 시-, 실행화가 될 건데, 그 전에 이제, 어, 우리은행 그리고 국민은행 그리고 대표적으로 카카오페이 등 여러 은행들이 본격적으로 이 제도를 도입할 계획을 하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워낙 처음부터 지금 계속해서 준비를 잘 하고 있고, 지금 뭐 딱히 뭐 악재나 그런 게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한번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적으로도 상승하고 조정이 나온 라인에서 이런 소식도 나오고 있으니까 천천히 담아 보시면은 아마 이번에도 전고점 크게 넘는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시나리오를 짜고 있으니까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 체크, 무빙 체크 같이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카카오페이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주요 라인이 어디인지 지금 확인을 했고, 그리고 어떤 소식이 있는지까지 확인을 했는데, 자, 그러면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어떻게 좀 운영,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주식 특강 자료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 테니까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하셔서 잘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이 아마 저녁 늦게나마 시청을 하실 것 같아요. 영상 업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업로드 되는 시간 때문에 아마 시청하는 시간이 조금 늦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좀 어떻게 하시고 계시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고 계십니다.
요즘 같은 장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 싸움 못하면은 평단가가 너무 위에 물리거나 아예 말도 안 되는 타점에 잡히셔가지고 크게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차트 교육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 방법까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우리 아직까지도 입장을 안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꼭 들어오셔서 이번에 같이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전 아홉 시 전부터 나스닥 분석, 미장 분석이죠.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분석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고, 끝에는 관심주까지, 그날그날 관심주까지 나오고 있는데, 요즘 관심주, 제가 나가는 관심주 이것도 참고를 하셔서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보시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한 정보망 들어오셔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시작하냐. 자, 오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미장 관련해서, 자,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하락, 그리고 혼조세, 어떻게 혼조세가 이어지고 그리고 왜 지금 혼조세가 이어지고 국채금리는 어떠며 이러한 이유가 어, 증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요즘 트럼프 아주 난리도 아니죠. 트럼프의 이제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제 증시가 위아래 변동폭이 좀 크다 보니까 이거는 꼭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국장만 하시더라도 미장 같은 경우는 항시 요즘 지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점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요즘 일론 머스크랑 그 다음에 트럼프 대립관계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요즘 주가가 빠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 저가 매수 유입되어 삼 퍼센트 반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주요 일정, 이번 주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일정, 파월 연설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래서 코카콜라 그리고 록히드 마틴 그리고 필립스 모리스 실적 발표까지 있는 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 아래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 주로 넘어오는데요. 그래서 어, 칠월 이십일일 시장 주도주 해서 제약바이오, 전력, 그리고 방산, 이차전지, 반도체, 케이뷰티, 폴더블 기타로 나눠서 제가 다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게 들어오시면은 어 그냥 혼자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정보를 체크하시는 면, 그리고 타점을 잡는 면에서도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 관심주 오전 이제 여덟 시 오십사 삼 분에 제가 주로 나가고 있고, 자, 여기서 셀트리온, 그리고 바이젠셀, 리튬포어스, 그리고 코나아이. 리튬포어스 오늘 상한가 갔죠. 그래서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심주까지 체크를 해보시면서 만약에 물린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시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정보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 체크하시면서 타점도 잘 잡아보시고 이번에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어, 저희가 뭐 돈 받고 그러는 게 아니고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인사만 한 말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전자서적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자, 요즘 주식 매매 한다고 하면은 어디 가서 차트 보지도 못하면은 주식 매매 한다고 소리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술적 분석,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 외에 심화 과정까지 잘 정리를 해놔서 총 열 파트로 정리를 해놨고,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것들 위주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이십만 원 상당의 주-, 주식 전자서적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열 분 정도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꼭 신청을 하셔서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기본적인 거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차트의 기본이라고 해서 어, 지금 정배열이랑 역배열, 어, 이평선이 이 지금 이평선 위에 있냐 아니면은 아래에 있냐에 따라서 추세가 상승 추세에 있고 하락 추세에 있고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육십일 선, 백이십 선, 백팔십일 선 이런 설정하는 법 다 제가 적어드렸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역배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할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라인이죠. 왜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짧은 반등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모르신 분들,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이평선이 크로스가 되는 지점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이십일 선, 육이십일 선 골든 크로스, 그리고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하락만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시점에서 횡보를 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고개를 올릴 때 이게 이동평균선이 따라오면서 역배열이 되었던 게 정배열로 바뀐다 해서 골든 크로스, 그리고 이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넘어올 때 이평선이 역배열로 다시 바뀐다. 바뀌는 지점을 데드 크로스라고 하죠. 이런 것을 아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는 완전히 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태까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매매를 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어 제가 발간한 주식전자서적 보시고 공부도 해보신 다음에 안전한 타점, 이유 있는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딱딱 정리를 해놔서 이번에 발간을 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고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전자서적 받아보시는 방법은 여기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이거는 문자 서적 선착순 열 분 모집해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서적도 받아가 보시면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